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칠일 코로나십구 집계입니다. 월드오미터의 오늘 오전 열 시 기준에 따르면 전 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육천칠백오십삼만 오천사백오십사 명, 누적 사망자는 백오십사만 사천백육 명입니다. 국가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 수는 미국, 인도, 브라질, 러시아, 프랑스 순으로 많습니다. 국가별 누적 사망자는 미국, 브라질, 인도, 멕시코, 영국 순입니다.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천오백십칠만 삼천사백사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이십팔만 구천십오 명입니다. 지난 사 일과 비교할 때 신규 확진 환자는 육십이만 칠천이백사십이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오천구백팔십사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일리노이, 뉴욕 순으로 많았으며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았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늘 오전 열 시 기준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사십사만 삼천팔백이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팔천구백칠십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사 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와 비교하면 신규 확진 환자는 만 사백육십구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구십이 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는 삼만 구천오백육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육백팔십삼 명입니다. 삼 일에서 칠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천칠십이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여덟 명 늘어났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는 삼만 팔천구백칠십팔 명, 누적 사망자는 오백십삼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천백삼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일곱 명 증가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는 이만 칠천구백사십구 명, 누적 사망자는 오백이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칠백십칠 명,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어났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코로나십구 집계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